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대부분 뭐 한 잔씩 하시고 들어가시는 시간일 것 같아요. 저녁 늦은 시간 여러분들과 또 리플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봅니다. 일을 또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마무리하고 한잔하고 들어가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 시간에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셨다는 것은 암호화폐에 거의 미쳐있다. 그렇다면 그 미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해보겠습니다. 리플은 승소밖에 없습니다. 리플이 갖고 있는 가장 약점이자 마지막 남은 관문, 턱은 허들은 말이죠. 바로 SEC와의 소송입니다. 이것 하나만 마무리가 되어진다면 무조건 여러분들은 돈방석에 앉은다고 보시면 됩니다. 최하 20배에서 많게는 200배, 2000배의 배입니다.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이 저는 XRP 리플이라고 생각합니다. 돈만 생기면요, 소주 한 잔, 맥주 한 잔 드시는 거 좋지만 리플 하나, 두 개 사놓는 것도 더욱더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왜 공장장이 그런 얘기를 하냐? 승소를 위한 경영진들의 준비 작업이 마무리가 되었다는 겁니다. 적극적인 대응, 바로 폼 C를 전격 발표를 했다는 거죠. 99.9% SEC의 추가 항소에 승소할 수 있는 폼 C. 이것이 무엇인지 여러분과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이것에 대해서 SEC는 더 이상 힘을 쓰지 못할 겁니다. 무조건 승소를 통해 여러분들께 부자를 만들 수 있는 바로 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화면에서 참 아이러니합니다. 그쵸? XRP 이야기하는데 자꾸 이상한 밈코인들이 등장한다는 거죠. 왜? 지금은 무슨 시대? 네, 전성시대입니다. 밈코인에. 그 얘기는 전성시대 때 밈코인으로 돈을 못 버시면 바보가 되는 겁니다. 페페와 같은 상장과 동시에 2만% 이상의 수익을 낸 1,000만 원을 투자했을 때 20억을 가져간 바로 그 밈코인의 제2, 제3의 페페코인이 등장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것을 공장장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 나눌 거고 심지어 무료로 드릴 수 있는 기회까지 드릴 거니까 집중하셔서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 부탁드리면 본격적으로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부분 감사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문자로 감사라고 보내주십시오. 예, 전송하고 스타벅스 무료 쿠폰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10분에게 모든 메뉴 주문 가능한 스타벅스 VIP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제 스타벅스 가서 단순히 아만 드시는 것이 아니라요. 지금 보시는 모든 음료들 다 사용할 수 있게끔 VIP 쿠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제 영상 시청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010-2429-5330, 010-2429-5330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스타벅스 VIP 쿠폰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시장 이야기를 간단하게 좀 해볼까요?
지금 암호화폐 수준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좀 보셔야 되고요. 그것에 대해서 누가 관심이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드디어 글로벌 number one 회사죠. 바로 MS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주총에 대한 안건, 그러니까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의 주장이 이렇다는 거예요. 뭐냐? 비트코인 투자를 검토해라. 너네 지금 뭐하고 있어? 세상은 비트코인으로 가고 있는데 너네 뭐하고 있니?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이사회에서는 나름 방귀 낀다는 그들에서는 반대 의견을 제출을 했지만 이미 이들은 암호화폐 모니터링 중이라는 겁니다. MS 마이크로소프트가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테슬라는 뭐 이미 하고 있고요. 이런 글로벌 최고의 회사들이 안 할 이유가 전혀 없다. 그러면 안 할 이유가 없다는 것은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천문학적인 자금이 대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돈의 힘으로 움직이는 투자 시장의 생리상 앞으로 더 큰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암호화폐 불장, 불보듯 뻔하다. 이런 상황 속에서 가만히 있을 리플 CEO가 아니죠. 브래든 갈링하우스는 야, 그 돈을 받을 수 있게끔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게끔 빨리 spot XRP ETF, 즉 XRP 현물 ETF 추진하자. 그리고 나는 이것을 할 거라고 declare, 명백하게 선언한다 이겁니다. 선언한다. 그런데 이 선언함에 있어서의 문제가 하나 있죠. 바로 법적 소송에 대한 문제. 그래서 제가 저녁 시간대에 올렸던 영상에서 그 법적인 문제를 매우 매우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경영진들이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것이 바로 FOMC. 또 다른 새로운 항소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기존의 항소를 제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면 4년 전인 2020년도에 항소를 했습니다. 시작을 했죠. SEC와 리플의 이 판결이 시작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2024년도에 판결이 마무리가 되었어요. 어떻게 했죠? 리플의 승소로 마무리됐죠. 그 이유는 증권이 아님을 발표를 했고요. 또 하나 뭐죠? 벌금도 약하게 때렸어요. 완벽한 승리죠. 근데 이것을 보다 못한 SEC가 2024년도 10월 달에 항소를 합니다. 뭔 개소리야? 어? 이렇게 항소를 해. 그랬더니 2024년도 10월 말 11월부터 뭘 꺼냈냐? 누가? 리플이 Form C를 꺼냈습니다. 이 Form C는 토레스 판사가 판결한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증명하기 위한, 다시 한번 정확하게 짚기 위한 내용이에요. 또 다른 항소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항소 Form C에 대한 것들이 법적으로 받아들일 확률이 매우 높고요. 받아들인다 하면 지금 10월달 항소 자체가 이유가 니네들이 하고 있는 내용들이 맞지가 않다. 즉 기존의 판결을 부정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Form C를 통해서 판결이 맞다라는 걸 다시 한번 찝어주는 상황이 나오게 된다면 이거 자체가 형성이 안 되겠죠.
그것을 지금 경영진들이 매우 적극적으로 현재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통해서 ETF가 진행이 되고 ETF가 진행이 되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이러한 회사들이 ETF를 통한 자금이 들어와 준다면 돈방석은 시간 문제다. 그런데 더 재밌는 건 뭐냐면 시장에서 있잖아요. 우리는 리플이 진행되는 것을 보면서 모아가면 되는데 그 사이에 지금 밈코인들의 열풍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세이프와 Cat in a Dog's World, 일명 미우코인. 이러한 밈코인들이 업비트까지 상장을 하면서 그 가세를 확장시키고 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밈코인은 사실 상장 전에가 거의 가치가 없습니다. 그때 사실 담아두셔야지, 그때 사실 가지고 계셔야지만 이게 진짜 대박이거든요. 그래서 페페코인이 상장과 동시에 2만 퍼센트의 폭등이 일어났지만 그 전에 이미 10,000%에서 10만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사전에 이것을 가져갈 수 있는 이야기를 베이비 도지 코인을 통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 건데요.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솔라나를 딱 보니까요, 연일 아주 강력한 상승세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솔라나는 엄청난 매도 압력이 현재 이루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있고 추가적으로 약 350달러까지 올라간다는 리포트들이 연일 나오고 있거든요. 도대체 이 이유가 뭘까라고 봤더니 바로 솔라나를 중심으로 한 밈코인의 열풍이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그마치 24시간 내에 25,400개 이상의 밈코인이 마구마구 출시가 되고 있고요. 이 밈코인의 출시로 인해 제2, 제3의 밈코인의 돌풍이 현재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혹시 기억이 나십니까? 개구리 페페입니다. 구글에 나온 내용이고요. 출시하자마자 21,000% 두 개 지우면요, 210배의 폭발적인 상승이 나타나면서 1,000만 원을 보유하고 계신 분이 21억의 수익이 나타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밈코인의 파워고요. 출시한 지 3일 만에 출시와 동시에 바로 210배에 다다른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밈코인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밈코인의 자금이 들어옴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2024년도 9월, 8월 달에는 아주 죽을 썼습니다. 그렇죠? 거의 최악이었습니다. 이때 당시 비트코인 가격도 거의 최악이었죠. 하지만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상승과 동시에 밈코인에 대한 자금도 엄청나게 현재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반드시 체크해줘야 될 게 뭡니까? 바로 밈코인의 대장주를 체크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밈코인의 대장은 누굽니까? 바로 도지입니다. 하지만 진짜 밈코인의 대장이 될 것은 바로 앞에 하나 붙여볼까요?
베이비 도지 코인이라는 겁니다. 밈코인을 잘 알고 있으면 당연히 베이비 도지코인도 익숙할 겁니다. 이미 베이비 도지코인은요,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의 홍보에 많은 인기가 있죠. 최근 일론 머스크의 엄청난 발표가 있죠. 바로 머스크는 매일 미 대선 경합주 유권자에게 한 명에게 14억 원을 지급해 우려가 확산되었다. 이게 뭐죠? 트럼프를 찍으면요, 14억 원을 지급하겠다라는 겁니다. 완벽하게 트럼프선에 지금 포착이 되어 있고요. 트럼프는 아시다시피 암호화폐 대통령, 암호화폐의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로 인해 가장 강력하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바로 도지코인. 하지만 진짜 상승은 바로 베이비 도지코인이라는 겁니다. 페페 2만 1000%에 가까운 수익률 베이비 도지코인이 이뤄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공장장은 이 순간을 맞이해서요, 여러분들께 보유 중인 베이비 도지코인을 적게는 1억 개에서 많게는 50억 개 순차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유한 물량 전부 다 소진될 때까지 여러분들께 꿈과 희망을 드릴 수 있는 베이비 도지코인을 무료로 airdrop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받길 원하시는 분들만 상단에 010-2429-5330 공장장 개인 번호고요. 이 개인 번호로요, 베이비라고 적어주십시오. 베이비, 뭐 도지코인까지 뒤에 적어주셔도 괜찮고요. 너무 기니까 베이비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적게는 1억 개에서 많게는 50억 개까지 전부 다 무료로 100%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장은 여러분들이 진짜 부자가 되길 원하고 있습니다. 같이 부자가 되실 분들은 베이비라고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영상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장이었습니다.